패를 지고 바둑을 이기자 만패필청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런 형태에서 뒤로 물러날 것인지 혹은 패를 받아줄 것인지 이것에 대한 강의를 합니다. 이런 모양만 보이면 무서워서 후퇴하시던 분들 오늘 이 강의를 보고 절대 후퇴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 A부터 E까지의 형태, 지금 백이 들어온다면 전부 패가 되는 형태인데요. 물론 이런 형태를 무조건 받자는 것도 정답이 아니고 무조건 받지 말자는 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에서 오늘 결국 주목하셔야 할 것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패는 일단 내가 이길 수도 있고 상대가 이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상대가 이제 걸어서 내가 졌을 때의 피해에 대부분 주목을 하게 되는데 내가 이겼을 때 이득을 보는 점도 있잖아요. 만약에 이 내가 이겼을 때의 이득과 상대가 이겼을 때의 피해가 큰 차이가 없거나 조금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하면은 이 패는 대부분 받지 않습니다. 이 부담의 차이가 상당히 커야 받는 거고요. 두 번째는 패기 때문에 그냥 죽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을 둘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게 뭐 패를 졌을 때 피해가 스무 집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내가 다른 곳에 스무 집짜리보다 조금 못한 자리가 있더라도 일단 그 자리를 두고 상대가 패를 걸어왔을 때 진 다음에 두 번을 더 둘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일단은 받지 않는 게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 B, C, D, E. 받지 않는 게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자세히 보시죠. A. 백이 걸어간다면 패가 됩니다. 그쵸? 패가 되는데 물론 진다면 흑의 다섯 점이 다 죽습니다. 상당히 커 보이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서두에 이제 백의 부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죠. 흑이 따고 딴다면 백도 피해가 상당히 큽니다. 그쵸? 지금 피해를 물론 숫자로 계산하는 건 상당히 힘든 일이지만 대략 계산을 해드린다면 백이 이겼을 때 열다섯 집 정도, 흑이 이겼을 때 일곱, 여덟 집 정도. 큰 차이 없잖아요? 서로 걸린 게 차이가 별로 없는 겁니다. 이런 자리는 만약에 받는다면 이게 무서워서 흑이 다른 곳에 이런 데를 두지 않고 받는다면 흑의 손해가 됩니다. 흑의 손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바로 받는 거는. 반드시 다른 데 큰 자리를 두고 백이 들어오면 이게 부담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져도 되고 흑은 이겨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언제 받느냐? 물론 백돌이 요런 곳에 있을 때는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백이 패를 걸었을 때 흑이 이기더라도 이어서 해소를 하는 거죠. 빵빵빵 때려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에서는 받을 수도 있는 형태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지금도 다섯 점이 그리 크지는 않기 때문에 보통 더 큰 자리를 두게 되죠. 자, 이번엔 B를 보겠습니다. B 같은 경우도 백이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때려내면은 전체가 죽는 패가 됩니다. 여기보다 훨씬 커 보이죠? 그쵸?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었을 때 물론 지면 다 죽지만 흑이 패를 이긴다면 이렇게 때려내서 하변을 돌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단수치는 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백도 부담이 상당히 커요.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도 뭐 조금만 큰 자리가 있다라고 하면은 기본은 받지 않는 겁니다. 기본은 받지 않는 거예요. 흑이 져봤자 스물다섯 집밖에 안 되는데 백이 저도 열 집 정도는 손해이기 때문에 그냥 다른 큰 자리를 두시는 것이 낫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라고 한다면 백이 패를 걸어왔을 때 물론 흑이 이제 질 수도 있지만 이겼을 때 이 때려내지 못하고 결국 이어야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라면은 패를 받는 것이 조금 더 맞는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모양은 옆에 C도 마찬가지입니다. C 같은 경우도 흑이 졌을 때 물론 다 죽지만 흑이 이겼을 때 때려내서 하변을 돌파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차이에 대해서 거듭 설명을 드린다면은 흑이 만약에 받는다면 이렇게 빠지는 건데 하변이 막혀있죠. 그쵸? 근데 패를 이긴다면 하변이 막혀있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하변은 지금 돌수가 똑같아요. 돌수가 똑같은데 단지 흑이 한번 어딘가 두고 백이 홑감으로 두 번 두었을 뿐입니다. 돌수가 똑같은데 이렇게 되었다는 건 흑의 상당한 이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도 웬만한 큰 곳이 있으면 받지 않습니다. 일단 다른 큰 자리, 열 집짜리라도 있으면 혹은 열다섯 집짜리라도 있으면 무조건 그 자리부터 두는 거예요. D도 마찬가지고 E도 마찬가지입니다. D도 졌을 때 이 한 점이 죽는 게 있죠. 백의 부담이 상당히 큽니다. 받지 않는 거고요. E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 졌을 때 이곳이 한 점이 끊어 잡히는 것이 있죠. 부담이 아주 큰 차이가 없는데 물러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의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A부터 아까 E까지 있었는데 이런 자리들은 일단은 첫 번째는 상대도 부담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대의 부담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서 상대의 부담이 있으면 절대 받지 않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내가 패를 진다고 했을 때 내가 두 번 둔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상대가 걸었을 때 내가 두 번을 둘 수가 있기 때문에 도합 세 번을 둘 수가 있는 거예요. 한 번 두고 패를 지고 한 번 두고 세 번을 둘 수가 있죠. 이렇게 세 번을 두는 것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결국 A, B, C, D, E 같은 패는 받지 않는 것이 맞을 확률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